전세 기상청에서는 태풍이 한국과 일본을 향해 감으로써 빠르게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 합동 태풍경보센터에서도 현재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17일 09시 제주도 동남쪽에 태풍은 위치하고 있고요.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은 초속 25m 정도일 것으로 예측되고요. 태풍의 위치는 지난번보다도 좀 더 아래로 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그러면서 거의 직선 방향으로 일본 중남부를 관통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17일 21시 초속 23m로 규슈 북쪽 지방을 관통할 것으로 예측되고요. 18일 09시 초속 20m 수준에서 교토 지역을 관통할 것으로 예측되고요. 그렇게 태풍은 도쿄를 지나서 태평양 동쪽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태풍의 위치를 입체적으로 보겠습니다. 17일 03시 제주도 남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17일 09시 제주도를 지나서 초속 25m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으로 부산 아래를 통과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17일 15시 일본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태풍의 중심이 제주도와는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남부 지역 전체가 강풍의 피해가 있을 수 있다라고 예측되기 때문에 강풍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태풍은 일본 중부를 강타하면서 태평양 동쪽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통과할 때까지는 강한 열대 폭풍을 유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남쪽에 현재 위치하고 있고요. 초속 25m 이상의 풍이 불 수 있는 구역이다라고 해서 제주도는 폭풍역에 해당되고요. 그리고 전남, 전북, 경남, 경북까지가 강풍역이다라고 해서 초속 15m의 바람이 불 수 있는 지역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남부 지역까지는 바람의 피해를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 기상청에서는 9월 17일 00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고요. 17일 03시 제주도 남쪽에 위치할 것으로 예측되고요. 17일 15시까지 제주도 남부에 위치할 것으로 예측되는데 가장 근접한 시간은 17일 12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17일 13시에 해당할 겁니다. 제주도를 통과할 때 태풍은 990 헥토파스칼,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은 초속 25m, 순간 최대 풍속이 초속 35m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고요. 그리고 17일 18시경 내 990 헥토파스칼, 초속 25m 정도의 중심 부근 최대 풍속으로 일본에 도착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기상청에서도 업데이트가 진행되었고요. 9월 17일 03시 제주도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요. 9월 17일 09시는 태풍이 제주도를 지날 것으로 예측되고요. 9월 17일 15시 대마도 아래를 태풍은 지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현재 태풍이 제주도 남부에 위치하는데 천둥과 번개가 지금 현재 치고 있지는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가장 중요한 것이 피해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해보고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제주시를 보겠습니다. ECMWF 유럽 중기예보센터에서 제주시의 경우에는 순간 돌풍이 27m에 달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 종일 태풍의 영향권에 든다라고 보는데요. 비의 예보는 3시간 누적 강수량으로 13mm, 21mm, 16mm, 9mm, 12mm, 6mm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하루 종일 비가 내리면서 지반이 상당히 약해져 있기 때문에 침수 피해가 분명히 나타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미국 기상청 예측 모델은 15시 정도까지 제주도가 태풍의 영향권이 들 것으로 보고 그 이후에는 급격하게 태풍의 영향권에서 사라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순간 돌풍이 21m 정도 예측되고 있고요. 6시경에 집중호우가 올 수 있다라고 해서 3시간 누적 강수량이 31mm 정도가 집중호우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제주도를 지나는 03시에서 09시 사이가 가장 위험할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비의 양도 많지 않고 바람의 세기도 상당히 잦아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독일 기상청에서 보고 있는 제주도의 예측입니다. 금일 순간 돌풍이 30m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그리고 금일 밤까지 태풍의 영향권이 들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의 양은 많지 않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요. 3시간 누적으로 11mm, 6mm, 0.9mm, 0.4mm 정도니까 순간 돌풍에 의한 피해를 조심하시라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부산광역시를 보겠습니다. 부산광역시에 대해서 자, ECMWF 유럽 중기예보센터 예측이고요. 15시 이후의 상황에서 순간 돌풍이 24m에 달하는 강력한 바람이 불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15시 3시간 누적 강수량이 18mm 정도가 올 수 있다라고 하니까 유럽 중기예보센터에서 바라보는 바는 부산광역시는 12시부터 18시 사이가 이 태풍의 피크를 찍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때 가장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미국 기상청 정보로 보겠습니다. 12시부터 18시 사이가 가장 바람이 셀 것으로 보고요. 순간 돌풍이 17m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고요. 비는 9시부터 12시 정도가 상당히 많이 올 것으로 예측이 돼요. 9시경에 3시간 누적으로 23mm 정도. 비가 오전에 많이 올 것으로 미국 기상청에서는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바람이 많이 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독일 기상청에서 보고 있는 부산광역시의 예측 상황입니다. 오후에 순간 돌풍이 28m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바람의 피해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비는 시간 누적 10mm, 그리고 18mm, 태풍이 지나가는 상황 속에서 많은 양의 비는 올 것으로 예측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완도군을 보겠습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에서 보고 있는 완도군은 현재부터 15시까지 순간 돌풍이 20m에 달한다라고 해서 바람의 피해가 상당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강수량은 6시에 12mm, 그리고 9시에 7mm 정도이기 때문에 비는 많이 오지 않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미국 기상청에서 보고 있는 완도군입니다. 동일하게 순간 돌풍이 20m에 달할 수 있다라고 예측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는 적게 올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1.7mm, 0.6mm. 이것은 3시간 누적 강수량이기 때문에 거의 비가 오지 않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독일 기상청에서 보고 있는 완도군을 보겠습니다. 순간 돌풍이 18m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고요. 최대 많이 오는 3시간 누적 3mm 정도가 예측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수시를 보겠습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에서 보는 여수시는 초속 21m, 오늘 하루 종일 강풍의 피해가 예측되고 있고요. 그리고 비는 6에서 7mm 정도가 예측되고 있습니다. 거의 비가 오지는 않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요. 유럽 기상청에서 보고 있는 여수시입니다. 순간 돌풍은 초속 19m 정도 강풍이 불 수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비는 거의 오지 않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독일 기상청도 순간 돌풍이 21m에 달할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여수시는 강풍의 피해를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거제시를 보겠습니다. 거제시는 순간 돌풍이 24m에 해당될 수 있기 때문에 바람의 피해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유럽 중기예보센터에서는 12시 3시간 누적 강수량이 17mm, 15시에 3시간 누적 강수량 26mm, 비도 많이 올 수 있다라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거제시는 바람과 비의 피해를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12시에서 15시 사이에 가장 피해가 클 수 있다라고 봅니다. GFS 예측 모델, 미국 기상청에서는 순간 돌풍이 20m에 달할 수 있다라고 해서 강풍 주의를 예측하고 있고요. 이 미국 기상청과 유럽 기상청이 굉장히 많이 지금 달라지고 있어요. 비는 3시간 누적 12mm, 6mm 정도뿐이 안 올 것으로 예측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기상청에서는 거제시의 비 피해는 거의 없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독일 기상청에서 보겠습니다. 독일 기상청은 초속 22m까지 강풍이 예상되고요. 그리고 비는 3시간 11mm, 14mm, 19mm 정도 많은 비가 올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누적 강수량을 보면 대한민국을 지나는 태풍으로서는 제주도를 제외하고서는 큰 비가 올 것으로 예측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럽 중기예보센터, 미국 기상청, 독일 기상청 모두 해당되고요. 특히 독일 기상청은 제주도도 큰 비가 오지 않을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국내 기상청에서 바라보고 있는 제주도의 경우 400mm가 넘는 비가 올 수도 있고 산간지방은 500mm, 700mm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과연 이게 신뢰가 있는지 여부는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유럽 중기예보센 전체적인 누적 강수량을 170mm에서 200mm 정도, 앞으로도 상당히 많은 비가 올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기상청에서는 100mm도 안 되는 누적 강수량 50mm 정도가 예측되고 있고요. 그리고 독일 기상청 역시도 50mm 이내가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럽 중기예보센터와 미국 기상청은 극과 극을 지금 현재 달리고 있고요. 유럽 중기예보센터와 대한민국이 비슷한 상황을 지금 예측을 하는데 대한민국은 좀 더 강한 피해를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기상청, 일본 기상청, 미 합동태풍경보센터, 독일 기상청의 상황은 태풍으로서 대한민국 피해가 거의 없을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지나고 나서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는데요. 강풍에 대한 피해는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비 피해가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번 찬투를 계속적으로 추적을 해봤습니다. 이번 태풍은 특히 변화가 상당했던 그런 태풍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중국 쪽에 3일 정도를 머무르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혹시 누군가 태풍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만큼 태풍이 예측 불허의 상황에서 희한한 상황이 지속되기 때문에 태풍 찬투를 보면서 저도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고 있지 않나 이상한 생각을 들 정도로 이상하리만큼 변화무쌍했던, 그러면서 중국에 상당한 피해를 줬던 태풍이 아니었나라고 보고요. 지금 현재도 제주도가 태풍의 영향권으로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기상상황에 주의를 기울이시고 만반의 준비를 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